안녕하세요, Kaz Game Channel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칠음계의 저주 챌린지 5번째 만 명의 보젤 딜찍누 클리어 영상입니다. 제가 사용한 6인 조합은 매튜, 에린, 라나, 루나, 레온, 티아리스 이렇게 6인을 사용하였습니다. 제전함 위주로 육성을 하신 유저분들은 아마 딜찍누 클리어가 조금 더 쉽습니다. 쉐리가 육성이시라면 B와 C 보젤 쫄 처치 후 마족 보젤에게 공격을 할 수 있어서 좋으며 란포드, 안젤리나, 매튜 같은 아군을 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영웅들 육성을 해주었다면 사용을 추천드립니다. 보통은 물딜 위주 파티를 만들어서 클리어하는 게 좋습니다. A 보젤은 쿨타임이 짧고 자주 소환하다 보니까 처리를 하지 않았으며 B와 C 보젤을 처리하면서 마족 보젤을 계속 공격했습니다. 또한 마족 보젤의 체력이 대략 60%쯤 됐을 때 창병 보젤을 잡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창병 보젤을 잡고 창병 보젤이 살아나기 전에 마족 보젤을 거의 잡으셔야 딜찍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만약 딜이 안 된다면 딜찍누 클리어는 좀 힘듭니다. 창병 보젤이 살아나는 순간 전체 범위 디버프를 걸기 때문입니다. 즉 창병 보젤을 잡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마족 보젤의 체력이 대략 60%쯤 됐을 때 창병 보젤을 잡고 극딜을 넣어야 합니다. 마딜팟도 클리어가 가능은 할 것 같지만 아마 물딜팟보다 훨씬 더 어려울 듯 합니다. 왜냐하면 마족 보젤의 반격딜도 생각한다면 물딜 파티가 딜찍누를 하기 더 쉽습니다. 제가 어떻게 클리어했는지 이 영상은 참고용 영상으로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. 처음부터 클리어까지 약간 빨리 감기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